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의 운영체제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육신의 운영체제 안에 있나요? 아니면 성령의 운영체제 안에 있나요? 그걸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를 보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게 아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성령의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가 싫어. 잘 안 돼요. 자원하는 게 안 되는 거예요. 하긴 하라니까 하는데 억지로 하는 거예요. 왜? 육신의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육신의 운영체제를 완전히 박살내야 돼요. 이거를 파쇄시켜야 돼요. <laughs> 폐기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운영체제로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예수님이 없으면 성령의 운영체제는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성령의 운영체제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님 안에 있는.